발음요? 아, 발음만 좋아요, 여러분. 발음만 좋아요, 여러분. 약간 좀 있어 보이는 발음, 있어 보이는 발음. 근본 없는 그런 영어 실력 문제죠. 뿌리가 없는. 제가 그 사람입니다. 그런 <laughs> 대표적인 인물. 일월 달에 네, 늦어도 일월 안에는 데뷔합니다, 여러분. 요즘 기분이라 여초가 난 스타, 여초가 난 딸입니다. 저 진짜. 제 기분으로는 그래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그룹명 아직이요? 그, 그룹명 프로듀서님이 정해주시긴 했는데 제가 그거 진짜 별로라고 다시 한번 정하자고 해가지고 아직은 정해진 게 없어요. 하루에 언니를 몇 번 검색해요? 어... 셀 수 없을 정도? 여쿨, 아, 아니요, 아니요. 저 웜 톤이에요, 여러분. 이게 너무 환해가지고 하얘 보여요. 아, 근데 하얗긴 한데 좀 누런 하얀이에요. 저는 약간 웜 톤이에요. 리더, 저, 리더, 저. 나이가 제일 많아요. 같이 데뷔한 친구들, 음, 예뻐요. 어리고 예쁘고. 향수 진짜 릴리. 취미, 취미는 냄새 새끼를 패기? 취미 따로 없는 것 같아요. 커뮤는 진짜 오래전부터 했어요. 저 중학생, 중학교 일 학년? 그때부터 쭉빵했던 것 같아요. 언니 아이디 빌려가지고 막, 언니 미안해. 근데 언니, 제가 친언니가 있거든요. 저보다 세 살 많은데, 친언니로 인해서 커뮤를 이제 접한 그런 케이스예요, 저는. 그러니까 자기 자매들끼리는 그런 게 좀, 언니가 있으면 좀 그런 게 빠르지 않나요? 동생들은? 언니 페미예요. 네, 언니 페미예요. 저희 만나면 맨날 그 얘기해요. 페미니스, 페미니즘 관해서 얘기하고 그래요. 언니 페미예요.
몸매 관리? 몸매 관리라 하고 할 만한 몸매가 아니라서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, 여러분. 관리 안 해요. 후, 만 명을 향해서. 저 관종인 거 알죠, 여러분? 관심 더 받을수록 더 받을수록 좋은 거. 좋아하는 거 엄청. 만명 힘줘. 립 정보, 그놈의 립 정보. 일로와, 일로와. 이 Dusty Pink. 바비 브라운 Pencil Dusty Pink. Dusty, 아, 캡처해, 캡처하세요. Dusty Pink. 캡처? <laughs> 저로 인해서 진짜 많은 분들이 대놓고, 대놓고, 나 페미인데 어쩔겨. 약간 이런 분들이 진짜 많아서 좋겠어요. 저 진짜, 저도 소원이에요. 저도 소원이에요. 그거 약간. 더 이상 막, 막 인터넷상에서만 페미가 아니라 대놓고 저처럼, 대놓고 저처럼, 나 페미인데, 어, 이런 식으로는 아니더라도 약간 이렇게 당당할 수도 있는 여성분들이 진짜 많았으면 좋겠어요. 키 몸무게 그냥 얘기하고 갈게요. 키는 백육십육이고요. 몸무게는 사십칠입니다. 살이 좀 빠졌어요. 원래는 그렇게 사십칠은 아니었는데. 눈썹은 실무라. 가까우면 좋냐라고? <laughs> 흉자? 아, 그러게요. 진짜 흉자. 근데 흉자분들이 진짜 제발, 그러니까 처음 입문을 제 걸로, 제 걸로, 제 게시물로 보면 약간 좀 페미에 대해서 관, 반감 가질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해요. 왜냐하면 제가 너무 좀 직설적이게 말했기 때문에 이게 왜 이래? 약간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흉자를 벗어나고 싶은 분들, 아니면 조금이라도 어? 한서희가 페미야? 페미가 뭔데? 약간 이렇게 관심 가지는 분들은 제 거를 먼저 보지 마시고 우선은 많은 커뮤에 페미니스트 관련된 진짜 글들이 너무너무 많아요, 여러분. 진짜 그냥 페미니스트만 쳐도 여초에 게시물이 진짜 엄청 많기 때문에 진짜 하나만, 아니 한두 개만 보시더라도 조금 느끼는 게 많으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 한 번만 봐주세요, 여러분. 진짜로 제발. 진짜. 언제, 아니 형제분들 진짜 이거 들으세요. 언젠간 본인들도 나처럼 된다니까요. 진짜 이게 지금 시기상 아직은 아닌 것 뿐이에요. 나처럼 되길 바래요. 그리고 그러니까 나처럼 그렇게 이렇게 막 욕하면서 이렇게 안 해, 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좀 깨달, 깨닫게 된다니까요. 그러니까 그게 좀 시기가 늦을 뿐이니까 그거를 빨리 벗어나시길 바랍니다.
그리고 페미니스트 이쁜 분들 다 페미니스트지 아니에요? 진짜 페미니스트 다. 축복된 닉네임 진짜 축복된 닉네임 진짜 까먹었어요 저. 진짜로 이상한 거였던 것 같은데. 라이브? 라이브 하면 나 진짜 썰 풀 거 많은데. 진짜 내가 진짜 썰 풀 거 많은데. 저는 걸어다니는 뭐라 해야지? 핵? 밤새 하자고요? 여러분들 지겨울걸요? 저 말하는 거 약간 이제 슬슬 노잼, 한서희 노잼이다. 여시에 한서희 노잼이다 올라오 쓰지 마요. 나 진짜 다 볼 거니까. 상처받으니까. 쓰려면 그 자음으로 써주세요. <laughs> 나 못 보게. 장난이고요. 쓰셔, 장난이고요. 쓰셔도 돼요. 근데 노잼이 아니길 진짜 바래요. 이거 지금 한 1시간 반 됐나? 같이 담배 피우고 싶다고? 근데 육천, 지금 칠천 명인데 같이 담배 피우다가 누구 한 명이 내 욕하지 않을까요? 내 욕하지 않을까요? 칠천 명 중에 담배 피우는 걸로 욕할 사람이 하나도 없진 않을 것 같아서 담배를 대놓고 못 피우겠어. 뒤를 그냥 보여드릴게. 어떻게 해야지? 이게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을 해놔가지고. 어. 잠깐. 응. 보여요? 유리에 비쳐서 별로다. 제가 제가 유일하게 우리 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는 view였습니다, 여러분. 음.